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각 나라마다 성년식이 있습니다. 그 중에 유대인들의 성년식은 매우 독특하고 그 규모도 대단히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남자의 경우 13세, 여자의 경우엔 12세가 되면 성년의식을 치른다고 하는데요. 히브리어로 남자의 성년식을 바르미츠바라고 하고요, 여자의 성년식을 바트미츠바라고 한답니다. 이 의미는 율법의 아들, 율법의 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성년식이 되면 부모와 친척과 하객들이 모여서 마치 결혼식처럼 큰 파티를 연다고 해요. 그리고 그에게 율법책과 손목시계를 선물로 준다고 합니다. 특히 시계를 주는 이유는 시간의 소중함을 알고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 되라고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성년식이 되면 부모는 자녀를 위해 미리 저축해 두었던 돈을 전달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이때 받게 되는 축하금은요, 이 아이가 홀로 서는 데에 종잣돈 구실을 한다고 하죠. 그때 받는 돈의 액수가요, 거의 4, 5만 달러, 약 5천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큰 돈이죠. 성년이 된 아이들은요, 성년식과 함께 이 돈으로 재테크를 해도 되고요, 투자를 할 수 있어서 일종의 실물 경제를 익히게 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자녀들이 받은 축의금은 그의 완벽한 홀로서기를 돕는 데에 종잣돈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일까요? 세계 억만장자의 30%가 유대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를 여기서 찾는 학자들도 꽤나 많습니다. 이처럼 선물이 주는 의미가요, 아주 독특하고 아주 큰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성탄절 하면 또 선물과도 많이 연결이 되지만 오늘 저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선물이 무엇이었는지를 살펴보고 우리들도 부활하신 주님께서 주시는 이 선물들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미리 말씀드립니다만 이 선물은 눈에 보이는 선물은 아닙니다. 이 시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세 가지 선물을 살펴볼 건데요. 말씀을 보기 전에 먼저 이 본문의 배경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장사 지낸 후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날이 안식 후 첫날이죠. 지금의 주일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키고 모여 예배드리는 주일은 구약의 안식일이 아니라 안식 후 첫날인 예수님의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이 부활의 의미가 담겨있는 주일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20장은요, 바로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에 있었던 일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었던 본문의 앞부분 내용을 20장에 나와 있는 부분을 살펴보면 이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과 그 소식을 제자들에게 말해주는 장면이 나와요. 무엇보다 막달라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으로 만나는 영광스러운 일을 경험했던 여인이었습니다. 여기서 막달라라고 하는 건 지명이에요. 여러 마리아 중에서 그 여인을 구분하기 위해서 막달라라고 하는 지명을 쓴 것입니다. 그 마리아 이름 앞에 붙인 것이죠. 그런데 이 막달라 마리아에 대해 마가복음 16장에서는 일곱 귀신 들렸는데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여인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6장 6절에 보면요, 예수께서 안식 후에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아마도 일곱 귀신이 들려서 비참하게 살 수밖에 없는 이 막달라 마리아, 그런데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어 쫓아주셔서 그 은혜에 감사해서 끝까지 주님을 따랐고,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도 가장 먼저 무덤을 향해 나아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그 영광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이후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시몬 베드로와 요한에게 전했고요. 그들도 예수님의 부활하신 빈 무덤의 현장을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 제자들도 빈 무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이미 전해 들었습니다. 그러면 기뻐하고 찬양하는 분위기가 나와야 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요, 왠지 더 두려워하는 분위기로 가득 차 있다는 사실이에요. 19절 말씀에 보면 제자들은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다 닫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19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가운데 서서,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 들었지만 여전히 두려웠던 거예요. 혹시 빈 무덤으로 인해 자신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고 누명을 씌우고 붙잡아가서 핍박할 것을 그들의 그 모습을 생각해 보니 두려웠던 것입니다. 어쩌면 제자들은 모여서 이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은밀하게 모여서 고민하고 있는 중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신들에게 임할 수많은 핍박과 공격이 두려웠던 것이겠죠. 그래서 모인 곳에 문들을 다 닫아놨습니다. 하지만 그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친히 나타나시어서 자신의 부활을 증거해 보이셨어요. 예수님은 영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친히 만져지는 몸으로 부활하신 겁니다. 또한 예수님은요, 문들이 다 닫혀 있는 상황에서 제자들이 있는 곳에 쑥 들어오신 거예요. 노크해서 제자들이 문을 열어줘서 들어온 것이 아닙니다. 부활하신 신비로운 몸으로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아니하시며 제자들에게 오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몇 가지 선물을 주십니다. 그 첫 번째 선물이 바로 평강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신 이 첫 말씀이 바로 평강이 있을지어다. 바로 샬롬, 평강을 말씀하시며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두려움을 아셨어요. 그들의 염려와 불안도 아셨습니다. 어찌해야 할 바를 알지 못하면서 막막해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평강을 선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때론 두렵고 막막할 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평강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이 닫혀 있고 앞날이 걱정이 되고 어찌할 줄 알지 모를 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닫힌 문을 뚫고 들어오셔서 평강을 선물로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마음의 불안과 염려와 근심으로 답답한 여러분의 심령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샬롬을 선물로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다가 모진 풍랑을 만난 적이 있었죠. 두려워서 칠흑 같은 어두운 밤에 어찌할 바를 모를 때, 그때도 예수님은 물 위를 걸어오셔서 그 어두움을 헤치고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6장 50절 말씀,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다 같이 읽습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아멘. 이처럼 예수님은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찾아와서 안심하라고 말씀하시고 평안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팔려 넘겨질 것과 죽임 당하실 것을 말씀하신 후에도 근심하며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향해서도 주님께서 평안을 주셨어요. 너희들이 앞으로 환난을 당할지라도 담대하라. 내가 너에게 평안을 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은 또한 두려워 떠는 제자들에게 자신을 보여주시면서 두려움을 떨칠 수 있도록 평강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내가 죽음을 이겼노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내가 지금 너와 함께하노라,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평강을 누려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평강의 선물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또 하나의 선물은 바로 사명입니다. 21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를 보낸다라며 사명을 주시죠. 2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다 같이 읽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구원을 이루셨잖아요. 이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낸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사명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선물이 바로 세상을 향한 사명입니다. 여러분, 사명이 왜 선물일까요? 사명을 주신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기대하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일을 맡겼는데 일을 맡기만 하면 망쳐버리고 엉망으로 만든다면 그 사람에게 어떻게 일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서 말씀하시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라고 하는 말씀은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너희들은 두려워서 모든 문들도 잠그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지만 나는 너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룰 것을 기대하고 있단다. 그러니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는 사명을 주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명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만 주신 사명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주신 사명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세상 두려워 문을 걸어 잠그지 말고 오히려 세상을 향해 복음 들고 나가라고 사명을 주신 줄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사도 바울도 자신의 사명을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그 사명을 위해 자신의 생명조차 아낌없이 내어놓겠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게 바로 사명을 받은 자의 모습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여전히 기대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사명을 맡겨주신 줄을 믿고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명은 부활하신 주님께서 평강과 함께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다면 우리에게 맡기신 복음의 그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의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통해서 사명을 받지 않았다면 아마 그들은 금세 와해되고 그저 고향에 내려가서 고기 잡는 인생으로 마쳤을 거예요. 주님과 함께했던 수많은 일들은 그저 한순간의 추억거리나 무용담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목숨을 걸고 전도하고 생명을 바쳐서 증인된 삶을 사는 거예요. 전승에 따르면 베드로는 죽을 줄 알고도 로마에 다시 들어가서 전도하다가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었다고 말을 합니다. 안드레는 그리스 아케아의 파트라이 마을에서 몽둥이로 맞은 다음에 X자형 십자가에 달려 순교했다고 전해집니다. 야고보는 12제자 중 가장 먼저 참수형을 당했습니다. 빌립은 소아시아 브루기아에 가서 전도하다가 몰매를 맞고 기둥에 매달려 처참하게 죽임을 당했다고 말합니다. 바돌로매는 아르메니아에 가서 전도하다가 몸에 살갗이 벗겨지는 고통을 당하고 베드로처럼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려 죽임을 당했다고 합니다. 도마는 인도에 가서 전도하다가 창에 찔려 죽었다고 합니다. 마태는 에디오피아에 가서 전도하다가 참수를 당했다고 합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돌에 맞고 톱에 몸이 베이는 죽임을 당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문 걸어 잠궈 놓고 두려워 떨면서 불안했던 자들이 바로 제자들이었어요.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하여 사명을 받았을 때에 그들의 삶은 완전히 바뀌어진 것입니다. 바로 사명을 부활하신 예수님으로부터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목숨을 건 거예요. 그래서 고향에 내려갔던 자들도 다시 올라와서 목숨 걸고 전도한 것입니다. 복음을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요, 한 시대에 반짝였던 역사적인 위인이 아니세요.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역사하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거예요. 거대한 무덤이나 자랑하면서 과거의 업적을 비석이나 돌판에 남기는 데 만족하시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셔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가지셨고 지금도 우리가 그 사명 잘 감당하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부활하신 주님께서 주신 사명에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살펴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또 하나의 선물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22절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시면서 더불어 성령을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성령을 주시는 이 장면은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어 사람을 창조하시는 모습과 대단히 유사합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이 부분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며 성령을 주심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새롭게 창조하시는 것으로 연결지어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창조된 인간에게 하나님이 주셨던 명령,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는 말씀이 이제는 예수님으로부터 성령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자들이 세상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으로 충만케 하라고 하는 그 메시지와도 연결시켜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을 선물로 주셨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도움 없이는 복음을 제대로 전할 수 없습니다. 성령은 곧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선물로 주셨고, 그리고 복음 증거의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이 사명 잘 감당하도록 성령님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거예요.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사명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 역시 복음을 전하면서 성령을 선물로 받으라고, 성령의 선물을 받으라고 선포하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주시는 성령의 선물을 받으셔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두려워 낙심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가셔서 평강을 선물로 주셨고, 갈 바를 알지 못하면서 빗장 잠궈 놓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사명을 선물로 주셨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주님께서 성령을 선물로 주신 줄을 믿습니다. 이 시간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 낙심하며 두려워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향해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평강을 주겠노라. 내가 너에게 사명을 주겠노라. 성령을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세상을 향해 보내시는 그 사명 잘 감당하라고 은혜의 선물들을 주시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 감사함으로 받아서 그 일을 잘 감당해야 되겠죠. 에베소서 3장 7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뭘 따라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주시는 이 은혜의 선물들을 받아서 복음 사역 잘 감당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바의 일들을 넉넉히 잘 감당하는 주님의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십시다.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시다. 이 시간 마음을 다하여서 함께 찬양하십시다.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용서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합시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살아계신 주님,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